카일 버크셔는 세계 1위 장타 선수로 드라이버를 칠 때 과감한 체중 이동을 이용하여 폭발적인 스피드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영상에선 비거리를 확실히 늘릴 수 있는 체중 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호성 프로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체중이동에 대해서입니다. 체중이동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어려워하는 동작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어떻게 하면 올바른 체중이동을 할 수 있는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을 몇 개 쳐보겠습니다. 먼저 체중이동이 정확하게 어떤 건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체중이동은 우리가 스윙을 하면서 백스윙 갈 때 우측으로 중심 이동이 되고 다시 왼쪽으로 이동된 후에 휘둘러주는, 우리가 팔과 클럽이 움직이기 전에 선행돼야 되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해주셔야만 내가 백스윙 할 때 몸에 힘을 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할 수 있고, 다운스윙 때도 먼저 이동이 되어야 축을 만들 수 있고 정확하고 강하게 휘둘러 줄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체중 이동의 어려움이라고 하면 다운스윙 할 때 왼쪽으로 이동해주는 것만 생각하시는데, 대부분 왼쪽으로 이동이 안 되는 분들은 오른쪽으로 이동을 제대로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왼쪽으로 잘 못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해보면 다운스윙 할 때 왼쪽으로 체중을 이동해 준다라는 얘기는 그 전에 오른쪽에 체중이 있었기 때문에 왼쪽으로 갈 수 있는 걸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내가 체중을 왼쪽으로 옮기는 게 많이 힘들다고 하거나 체중을 억지로 왼쪽으로 이동했을 때 공을 전혀 맞추지 못하는 분들은 내가 오른쪽으로 백스윙 할 때 오른쪽으로 정확하게 체중이 이동되는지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올바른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한 첫 번째 요소가 나오게 되는데요. 바로 오른쪽으로 정확하게 먼저 체중 이동을 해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백스윙을 하는데 오른쪽으로 판이 기울어졌죠. 여기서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야만 다운스윙 할 때도 왼쪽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옮겨지지 않고 왼쪽에 그대로 있으면 이미 왼쪽에 있기 때문에 내가 체중 이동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이동하는 걸 생각해 주실 게 아니라 오른쪽, 왼쪽 양쪽 다 동시에 생각해 주셔야 자연스럽게 체중의 이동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백스윙 올라갈 때 확실하게 우측 밟고 회전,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갈 때 왼쪽으로 밟고 회전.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우측 밟고 백스윙, 좌측 밟고 다운스윙. 이런 식으로 체중 이동 먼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팔과 클럽, 다시 반대편도 체중 이동 먼저, 그 다음에 팔과 클럽이 휘둘러져야 올바른 체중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개념을 이해하신 다음에 지금부터 말씀드릴 연습 방법을 두 단계로 나눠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먼저 확실한 체중 이동을 느끼는 연습 방법인데요. 이 연습을 할 땐 내가 공을 맞춘다는 생각보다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개념을 생각하시면서 움직임을 느끼시면 됩니다. 똑같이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는데 일반적인 백스윙이 아니라 내가 클럽을 우측으로 백스윙 방향으로 멀리 던져준다는 생각으로 백스윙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오른쪽으로 확실히 이동이 되면서 왼쪽 발에 있는 체중이 완전히 떠버리게 되는데요. 흡사 장타 선수들이 하는 백스윙과 비슷해 보일 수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멀리 클럽을 오른쪽으로 던진다는 생각으로 백스윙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다운스윙 할 때도 공을 맞춘다는 생각보다는 확실하게 왼쪽으로 복귀해준다는 생각으로 클럽을 휘둘러 줄 겁니다. 자, 먼저 공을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우측으로 확실히 던지고 왼쪽으로 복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방금 제가 공을 두 개 쳐봤는데요. 이 연습을 할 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을 맞춘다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우측으로 그 다음에 다시 좌측으로 이렇게 움직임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거에 초점을 두셔야 됩니다. 하지만 공을 신경 쓰고 공을 맞추려는 거에 초점을 두게 되면 이 연습의 효과를 제대로 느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백스윙 할 땐 제가 우측으로 어떻게 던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다운스윙 할 때 내가 공을 맞추려는 생각을 해버리면 내 큰 근육이, 내 몸의 전체적인 움직임이 왼쪽으로 복귀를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는 오른쪽에 있는 상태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손만 보내려고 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여기서 체중 이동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하면서도 내가 공을 어느 정도 맞추고 싶다, 컨택을 만들어내고 싶다 하면은 오히려 공을 맞춘다는 생각을 버리고 팔과 손의 감각을 완전히 잊어버린 상태에서 다시 확실하게 왼쪽으로 와주는 거에만 집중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골프를 칠 때 팔로 치지 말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죠. 그 이유는 어차피 내가 팔로 조절을 해봤자 내 틀이, 내 몸통의 축이 올바른 곳에 있지 않으면 공 맞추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팔과 손을 완전히 까먹은 상태에서 나는 팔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한 다음에 백스윙 할 때 확실하게 우측, 다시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왼쪽으로 복귀해주는 거에만 집중해서 다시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클럽을 우측으로 힘껏 던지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백스윙 한 다음에, 자, 이제 너무 멀어졌죠, 공하고. 여기서 내가 팔로 공을 치려고 해봤자 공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이 팔과 손은 완전히 까먹은 상태에서 내 축만 확실하게 다시 복귀해 주는 겁니다. 이때 내가 우측으로 엄청나게 많이 갔기 때문에 좌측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간다는 생각하셔도 왼쪽으로 쏠리는 게 아니라 겨우 중앙까지 돌아올 수 있는 겁니다. 던지고 복귀하고, 자, 다시 던지고 복귀하고, 이런 식으로 먼저 빈스윙으로 많이 연습해 주신 다음에 빈스윙을 하면서 내가 팔과 손을 신경 쓰지 않고 이 몸의 축의 움직임, 오른쪽 갔다 왼쪽 가는 이 움직임만 집중할 수 있겠다 싶을 때 공을 몇 개 쳐보면서 내가 정확하게 백스윙 할 때 우측으로 체중 이동, 다운스윙 할 때 왼쪽으로 다시 복귀하는 느낌을 확실하게 연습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연습은 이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두 번째 연습으로 넘어가기 전에 방금 말씀드린 첫 번째 연습을 꽤 많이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왜냐면 두 번째는 발을 모은 다음에 체중 이동을 아예 못하게 만들고 공을 칠 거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 봤을 때 분명히 첫 번째 연습 방법에서는 우측 좌측 몸이 흔들릴 정도로 이동을 하라고 해놓고, 두 번째 방법에서는 발을 모은 다음에 몸이 움직이지 못하게 공을 치라고 하고 있죠. 연습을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오늘 내용은 체중 이동이 안 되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일단 먼저 우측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가는, 다른 것들을 일체 신경 쓰지 않게 하고 체중 이동에만 집중을 해서 연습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궁극적으로 몸의 축이 잘 잡힌 상태에서 체중 이동을 연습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체중 이동이 중요한 요소긴 하지만 이걸로만 공을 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건 몸의 흔들림 없이 체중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먼저 체중 이동을 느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몸을 잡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두 번째 연습은 발을 모은 상태에서 내가 백스윙을 할 건데 발을 모았기 때문에 크게 백스윙이 되지 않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하프 스윙 정도까지만 내 손이 가슴 높이까지만 오게끔 백스윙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여기서 팔은 쓰지 않고, 팔과 손은 쓰지 않고 왼쪽으로 부드럽게 돌아주는 느낌만 스윙해 줄 겁니다. 자, 발을 모은 상태에서 우측으로 하프 스윙까지만 회전, 다시 다운스윙 할 때 아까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손을 써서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백스윙 한번 했으면 내 팔과 손은 그냥 까먹어 버리는 겁니다. 다시 백스윙 하면서 하프 스윙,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만 회전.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손은 가슴 높이까지만 회전해서 백스윙. 여기서 팔과 손은 완전히 까먹은 상태에서 반대편으로 부드럽게 돌아주면서 회전. 자, 이렇게까지 연습을 하신 다음에 우리가 정상적인 스윙으로 체중 이동을 하면서 공을 쳐야겠죠. 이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어떤 거냐면, 첫 번째 말씀드렸던 체중 이동도, 두 번째 말씀드렸던 몸을 고정하고 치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내가 집중해야 되는 건 첫 번째와 두 번째 때 공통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팔과 손을 쓰지 않고 부드럽게 회전만 해주는 생각입니다. 골퍼들이 스윙을 하면서 체중 이동이 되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는 내가 무언가를 하지 않아서가 아니고 불필요하게 팔과 손을 사용하는 것 때문에 체중 이동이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 연습을 1시간 한다고 하면은 30분 동안은 첫 번째 연습 방법, 우측으로 클럽을 크게 던져주면서 완전히 체중을 우측에 두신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복귀하는 연습을 30분 동안 해주시고, 그 다음에 20분 동안 두 번째 연습, 발을 모은 상태에서 내 축이 우측과 좌측으로 크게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킨 다음에 부드럽게 회전, 반대편 회전.
이런 식으로 20분 동안 연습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10분 동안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연습 방법은 잊어버리시고, 공을 칠 때 팔과 손은 신경 쓰지 않고 공의 터치에 너무 신경 쓰지 않고 백스윙 할 때 회전, 반대편으로 다운스윙 할 때 다시 회전, 이 부분만 생각한 다음에 공을 치는 연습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은 나올 겁니다. 자, 연습 방법 정리해드리면 우측으로 클럽을 크게 던져줘서 완전히 축이 우측으로 넘어가지게, 그 다음에 팔과 손을 완전히 까먹은 상태에서 왼쪽으로 복귀. 자, 두 번째 방법은 반대로 내 발을 모아줘서 우측과 좌측으로 흔들리지 않게 중심축을 잡은 상태에서 우측으로 살짝 돌았다가 좌측으로 살짝 돌아주는 하프 스윙만. 자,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방금 했던 첫 번째, 두 번째 연습 방법은 완전히 잊어버리신 다음에 백스윙하고 나서 손과 팔 신경 쓰지 말고 반대편으로 그대로 회전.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체중 이동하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내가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해서 정확하게 어떻게 어떻게 동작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보다는 내 몸이 감각적으로 체중 이동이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는지 알려준 다음에 정상적인 스윙에 자연스럽게 묻어나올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믿고 연습해보시면 확실하게 효과를 볼 수 있으니 하루만 시간 내서 연습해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내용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